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11절, 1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자, 이 요한이 본 이제 두 번째 환상의 내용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에 대한 것인데요. 일곱 인과 일곱 나팔은 사실은 순차적이라기보다는 이제 포커스가 조금 다르게 양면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곱 인은 이 자연계 가운데 임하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주로 보여주고, 또 일곱 나팔은 사람에게 임하는 이렇게 심판을 주로 보여주고, 이거는 겉으로 드러나는 부분, 이건 영적인 부분, 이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곱 대접 나팔, 일곱 대접 재앙은 이제 마지막 재앙으로서 이 두 가지를 다 좀 섞어가지고 이제 자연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인간에 대한 부분이 이제 다 섞여서 마지막으로 임하는 재앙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그랬는데요. 우리 앞에 내용에서 본 바대로 이 일곱 대접은 성도들이 이 땅의 죄를 멸하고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해달라고 한 기도가 쌓여서 그 기도가 완성될 때 이제 땅을 향해서 쏟아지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전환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우리 3절 그 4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2절 같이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와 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자, 이제 첫째, 둘째, 셋째 대접이 쏟아지는 장면까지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첫째 대접을 쏟았을 때에 보니까 이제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우상에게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게 되었습니다. 자, 둘째 대접을 쏟을 때는 보니까요, 바다에 쏟았고요. 그래서 바다가 물이 마치 사람이 죽고 나면 피가 응고되는 것처럼 물이 이게 그 응고된 피와 같이 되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물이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셋째 천사는 보니까 물 근원에 이제 이렇게 임하는 재앙이었고요. 그 결과 물 근원이 피와 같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8절로 조금 넘어가서 8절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만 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넷째 그 대접은 해를 향해서 쏟아졌고요. 해가 태양이 막 폭발하듯이 어떤 그런 일들이 있어서 사람들이 불에 타 죽는 그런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이것은 보니까 이제 첫 번째는 이제 그 이 땅에 있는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에게 임한 재앙이었고, 두 번째는 바다, 세 번째는 강, 네 번째는 해에 임한 재앙은 순서상 우리 앞에서 그 일곱 인을 뗄 때 네 개의 순서와 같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곱 인은 이제 자연계에 임한 재앙이라고 하면 일곱 그 나팔은 이제 그 이 자연을 포커스로 둔 게 아니라 사람을 포커스로 두어서 이제 사람에게 임하는 재앙들로 했다고 하면, 오늘은 이게 좀 섞여 있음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고 하면 첫 번째 재앙부터 그 대상이 사람, 곧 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 또 우상에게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임하는 재앙으로 이렇게 이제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제 그리고 또 이것이 앞에 일곱 인을 뗄 때보다 훨씬 더 심하고 두렵게 임하고 있는 마지막 재앙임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5절부터 이제 이 세 번째 재앙이 임하고 나서 5절부터 천사가 이렇게 답하고 있는 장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의 이 심판에 대해서 크게는 땅과 또 이 바다와 강에 임한 이 심판에 대해서, 또 작게는 이 강, 물에 임한 이 심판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찬양하냐고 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분이십니다. 장차 오실 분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는 이제 마지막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당신의 심판은 의로우십니다라고 그분의 심판이 의롭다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지금 물이 피로 변했는데요. 이것은 이걸 이제 마실 수 없고 마신다는 것 자체가 재앙이 되겠죠. 그런데 왜 이 심판이 의로우냐고 하면 저들이 선지자와 또 성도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피로 변한 것, 그리고 그들이 그 피를 마실 수밖에 없게 된 것은 합당한 심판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물이라는 것은 실질적인 물이기도 하고요. 또 우리 앞에서 일곱 인에 대해서 설명할 때에 설명되어 있는 것이기도 한데, 물이라는 것은 또 물질을 상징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서는 사실은 이제 물질이 왕이죠. 지금 여기서 재앙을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재앙의 첫 번째 모티브는 애굽에서 그 10가지 재앙이 첫 번째 모티브고요. 그때도 보면 이제 강이 피로 변하는 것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애굽에 있는 강 나일은 이 풍요의 근원이고 물질주의의 어떤 표본이라고 이렇게 상징이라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강 물을 물질주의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질이 최고 중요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면 마치 성도와 선지자들이 피를 흘리는 것처럼 손해를 보게 되고 있고 고통을 받게 되어 있고요. 물질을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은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때가 되매 이 물을 피로 바꾸신다. 여러분, 물을 많이 가졌으면 피가 많겠죠. 여러분들, 물을 많이 삼킨 사람은 피를 많이 썼겠죠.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의로우시고 그렇기 때문에 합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질주의에 깊이 빠져서 물질을 추구하던 사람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은 자멸을 위해서 이렇게 진노를 쌓고 있는 것이고요. 성도는 물질이 따라올 수는 있지만 물질을 추구하는 자가 아닙니다. 성도도 까놓고 보니까 돈이 다더라. 기독교도 까놓고 보니까 돈이 다더라. 그건 거룩하지 않은 것이고요. 그것은 세상과의 구별됨이 전혀 없는 것이고요. 그것은 말씀을 버리는 것이죠. 말씀에 보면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했는데 바리새인들이 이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이 이야기할 때 비웃었잖아요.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돈 벌려고 하는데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물정 모르는 소리 하고 있네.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교회가 물질 추구에 철저히 더 이렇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은 말씀을 버린 것이고요. 세상을 대한 구별됨을 버린 것, 다시 말하면 거룩을 버린 것이잖아요. 그죠? 거룩을 버려도 괜찮습니다. 세상에서는 물질을 더 많이 가질 것입니다. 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천사는 그것 보면서 참 하나님은 합당하시고 저들이 받는 심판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저들이 받는 심판은 합당하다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그들이 삼킨 것만큼 피로 변해서 토해낼 것이고 고통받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 가운데서 물질이 모든 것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 대한 구별됨으로 하나님 말씀을 향한 온전함으로 살아내는 저희들이 되는 것이 손해보는 것 같지만 그것이 진짜 사는 길입니다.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이 찬양에 대해서요, 7절 피 흘린 성도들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여러분, 이 천사들의 찬양에 대해서 제단도 화답하고 있습니다.
이 제단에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바대로 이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오면 이 제단에 드려지고요, 이 제단에서 불로 바뀌어가지고 땅으로 쏟아지는 것이죠. 어쨌든 이것은 이 제단이 말한다는 것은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물질주의를 향한 심판이 이루어질 때에 이 세상 재물 불탈 때 겉으로는 예수 믿는다고 했는데 자기도 불타가지고 하나님 왜 이러시냐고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두려워서 이렇게 화로다 망하게 됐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가 아니라 그 심판 앞에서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고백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8절부터 또 8절 이제 우리가 해가 이제 그 사람을 불태우는 재앙까지 보았는데요. 자, 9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땅에는 재앙이 임해서요, 막 종기, 혹은 또 전염병, 막 이런 것들이 크게 돌고 있습니다. 바다가 또 막 응고되어지고 생물들이 다 죽어나갑니다. 물이 피와 같이 변하게 됩니다. 해가 여러분 막 무슨 불덩어리가 되어서 사람들을 태우는데 9절에 보니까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우리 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오존층이 파괴되고 있고 또 태양의 어떤 뭐 이렇게 폭발이 주기적으로 있다면서요. 그런데요, 그게 각도가 조금만 그렇고 강도가 조금만 그렇게 되면 지구가 막 다 불탄다는 이야기 하는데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정도 재앙을 보면 이 마지막 재앙들 앞에서 두려워서라도 회개하고 돌이킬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니까요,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요, 심판받는 자들은 비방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회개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이 없을 것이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인에게 회개의 기회가 덜 주어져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있는 교만함과 그들에게 있는 강팍함과 그들에게 있는 거룩하지 못한 이 불경함이 도저히 수술할 수 없을 만큼 완전히 떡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지막 이 재앙 앞에서도 절대 회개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대적할 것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재앙을 통하여서 짐승의 표, 가장 인간적이고 가장 물질과 권력과 쾌락을 추구하며 정치의 로 막 몰려가는, 그리고 거짓된 신앙으로 몰려가는 여기에 줄 서는 자들은 점차적으로 이와 같이 재앙들이 점점 더 강해질 것이고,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점점 더 강팍해져서 회개하지 않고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게 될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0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 계속하겠습니다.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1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자, 이제 그 다섯 번째 대접부터 보면 이제 다섯 번째 인과는 다르게 돼 있음을 알게 됩니다. 다섯 번째 대접부터 보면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심판이 먼저 자연을 포커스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제 악한 자들에 대한 사람을 포커스로 하는 것이 다 통합되어져서 이제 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짐승의 왕좌에 이 대접이 쏟아졌습니다. 이 짐승은 바다에서 나온 그 첫 번째 짐승이죠. 머리가 7개고 뿔이 10개 달린 짐승이죠. 이 정치 권력을 쥐게 되고요. 자기가 메시아 흉내를 내게 되고요. 또 거짓 선지자가 그를 막 추앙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떠받들게 하고 짐승의 표를 받게 했던 바로 그 짐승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왕좌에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 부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여기 한 가지 증세가 나타났는데요. 어떤 증세가 나타났냐고 하면 그 나라가 곧 어두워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그 나라가 어두워졌다. 근데 이것은요, 사실은 사단의 나라를 흑암이라고 부르잖아요. 여러분, 사실 사단의 통치 자체는 아무리 광명한 이렇게 빛과 천사를 가장한다 할지라도 사단의 통치 자체가 흑암입니다. 그것은 거짓이고요. 그것은 죽음입니다. 어쨌든 사단에게 속하는 순간 여러분 흑암의 이 그 어두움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 이후에 영원한 어둠 속에 던져져서 멸망받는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사단의 이 짐승에게 속한 자들에게는 어두움밖에 없습니다. 또 어두움밖에 없기 때문에 가는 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점점 더 강박해지고 점점 더 어리석은 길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어두움 가운데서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 정도의 고통이 임할 것인데도 여기 보니까 아픈 것, 이 종기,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돌이키기는커녕 여기 보니까 하나님을 비방하고 절대 회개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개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최고의 선물입니다. 성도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임합니다. 하나님 주신 가장 귀한 선물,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 또 회개가 무언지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자책하고 침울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또 돌이키고 여호와께로 돌이키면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빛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순간 어둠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방향이 맞으면요, 빛을 향해서 점점 나아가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의 어둠은 사라지게 돼 있고 우리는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악한 자들 이 세상에서 승승장구하고 특별히 악한 자가 가장 추구하는 물질이 이렇게 점점 더 부유해지는 것 보고 절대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점점 더 그들을 딱딱하게 만들 것이고요, 어둡게 만들어서 마지막 심판 때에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올무가 됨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하시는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세상 좋아하는 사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 물질을 추구하는 사람, 물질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요, 가지고 가지고 가지지만 영혼은 점점 더 쇠하여서 영혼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여러분, 이런 재앙 앞에서 아파하고 재앙 앞에서 두려워하고 재앙 앞에서 회개할 것인데 영혼이 죽어버리면요, 재앙 앞에서 원망하고 재앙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제 그 비방하고 재앙 앞에서 끝끝내 회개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에 있을, 그리고 또 지금 진행되어지고 있는 일곱 대접의 심판 중에서 5개까지를 보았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